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로서 살아가면서 가장 기쁘고 행복한 일이 무엇일까요? 저는 제 스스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마음 가운데 한 가지 얻은 것이 있다면 지금 내 삶에 말씀이 들리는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누구든지 그 말씀의 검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면 하나님의 말씀은 예리하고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 즉 보이지 않는 곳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깨는 그 치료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사야서는 풀도 마르고 꽃도 말라도 다 시들지 않는 영원한 것은 주의 말씀이라고 했는데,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 야곱아라고 시작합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언제요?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음, 아멘.
여러분, 우리가 다 갖고 모든 걸 가져도 인생은 뭐라 그랬죠? B와 D 사이에 있는 C라 그랬습니다. Birth, 출생과 데스, 죽음 사이에 있는 C, choice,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우리의 삶인데, 우리는 선택한 그것에 집중하여 걸어갈 때 거기에 놀라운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그 결정해야 되는 많은 순간 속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여기까지 꾸려왔는지 몰라요. 우리 준이 여기 있습니다만 그 삼 년 열심히 공부해서 뭐 점수 받아놓으면 대학에서 오라고 하는 줄 알았더니 뭘 적어서 뭐 기입해서 뭘 해서, 그래서 삼 년 내 공부한 것보다도 마지막 날 이 기입해서 원서 내는 게 더 힘들어서 대학을 안 가겠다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그 선택의 기로에 서서 무언가를 우리가 결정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바로 그때 지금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면 우리는 그 말씀 가운데 약속을 얻어서 말씀이 주고 진리가 자유케 하는 그 자유를 누리면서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도의 삶은 다른 것 붙잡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지금 내 삶 가운데 임하면 그 말씀을 붙잡고 보이지 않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걸어간다면 주님께서 또 열어가시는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아, 야곱 뭐죠?
아멘.
에서와 쌍둥이로 났는데 형 에서의 보다 먼저 나가려고 그의 발꿈치를 잡았기 때문에 야곱은, 즉 다시 말하면 발꿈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그 야곱을 향해서 발꿈치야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라고 하고는 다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 기도회 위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그러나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길 원하고요. 지금 내 상황이 어느 때에 놓여 있든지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하시는 말씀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끝없는 그 인생의 여정 가운데, 광야 같은 우리 삶 가운데, 척박한 이 광야 같은 인생 가운데 주의 말씀이 임하여서 그 말씀 붙잡고 걸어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야곱이었던 그 인생이 어떻게 돼요? 결국 승리자가 되죠. 그래서 그 이름의 뜻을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는데, 야곱아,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뭐라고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다 잃어버리고 다 우리가 빼앗겨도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게 아, 우리 삶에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여러분, 인생 살아보니까 순탄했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열심히만 살면 되고 열심히 기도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또 살아보니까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고비고비마다 나를 인도하시는 그 확신, 내가 눈으로 손으로 만진바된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고난, 그래서 Life is difficult라고 하는 스콧 펙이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이라고 하는 책의 첫머리가 뭐냐? 인생은 고난입니다 라는 글귀로 시작됩니다. 이 고난의 학교에 빨리 마치면 마칠수록 우리는 축복의 학교에 들어갈 자격을 비로소 얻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누구나 이 과정을 예, 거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인생 순탄하기를 원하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원망도 때로는 울기도 하고 때로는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싶을 때가 있는데 바로 그때 어디선가 내 삶 가운데 들려오시는 주님의 음성이 있다면 그 삶보다 행복한 삶이 어디 있을까요? 정말 저는 여러분께 늘 고백합니다. 어디 개척 현장에 가면 늘 고백합니다. 다음 주에 제가 저기 대학원에 가서 세미나하고 그 다음 주에 또 대학원에 가서 강의를 하게 되는데 분명히 말씀드릴 거예요. 여러분, 개척하고 사람을 기다리지 마시고 주의 성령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주인 되시고 삼위일체이신 그분이 받으시는 예배에 우리가 목숨을 걸어야지.
아멘. 아멘.
저도 그렇게 말씀 잘 준비하고 뭐 해놓으면 우습게도 그날따라 사람 한 명도 안 와요.
그렇게 그냥 한 번씩 그래도 가뭄에 콩나듯 우리 교회 이렇게 간보러 오시던, 지금은 우리 교인 됐는데 이양숙 집사님 삼 년 사 년 우리 집사님 우리 교인 됐으면 하고 얼마나 열심히 예 말씀 준비하는데 그날따라 아무도 오지 않아요. 그러면 막 승질도 나고 서운도 하고, 하나님 뭐 옛날 뭐 선배 교수님들이 이렇게 가르칠 때 아무도 없어도 백 명 놓고 설교하는 것처럼 하면 하나님이 그 믿음 보고 채워준다는데 일 년 이 년 낙엽도 지고 눈도 내리고 하는데 오지를 않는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아우, 이게 뭡니까? 창피해 죽겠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저에게, 재학아, 너 누굴 기다리니? 사람 기다리니? 그럼 사람 기다리죠 뭐예요? 이거 월세도 곧 내야 되는데 이제 일 년 뒤면은 곧 몇 개월 뒤면 나가라고 하는데, 아유 주인도 와가지고 매일 사람 좀 있어요? 없다고 하면 세를 못 낼까봐 주인 아저씨도 목사님 너무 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아유, 그 얘기를 들으면서 주인도 걱정한다니까요. 주인 아저씨는 뭐 영업을 열심히 하고 제가 뭘 하면 이 교회도 막 돈이 생기고 막 이러는 줄 알고 월세 내기 어려워요? 얘 사람 한 사람 왔어요. 그러면 막 좋아요 같이. 그러면 제가 얘기하죠. 근데 주인 아저씨 좋아하지 마세요. 이 한 분이 눈을 까만 눈을 뜨고 까만 건 글씨요 하얀 건 종이요 이게 아니라 진짜 살아계신 이 말씀으로 보여야 이거 헌금도 하게 되는데 그러려면 삼 년에서 오 년 걸려요. 그러니까 저는 세 못 올려줘요. 그러면 목사님 그런 거요? 사람들이 참 나쁜 사람들만 교회에 모였나 보죠? 아니 밥 먹잖아요. 뭐 먹잖아요. 근데 헌금이라는 거 그거 안 내요? 세상에 반상에도 내 돈 내고 밥 한 끼씩 먹지 동네 모임 그렇게는 안 해요? 사장님, 교회는 그래요. 교회는. 교회가 이상한데요? 그래요. 여러분 그때마다 주님이 야, 너 사람 기다렸구나. 사람 기다리지 마. 이미 주의 성령은 이 예배를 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비고 빈 자리 가운데 가득 채우시고 와서 앉아 계시는데 너는 여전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기다리고 사람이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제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 근데 그날 얼마나 얼굴이 후끈 달아올르는지 주님의 말씀이 제 가운데 들리기 시작하자 제가 사람께 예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 그래서 우리는 군대 가든지 어디 가든지 광야에 세워져도 그 있는 자리에 신을 벗고 그곳이 거룩한 하나님을 예배한 땅이 되게 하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가는 곳마다 어디든지 마므레 상수리 해브론 숲풀 아래에 그냥 나무 한 그루만 있어도 오 이게 식물이 자라는 거 보니 여기에 하나님이 물을 주셨구나 파면 거기에 물이 있는 거예요. 감사하다는 의미에서 거기에다 여호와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를 했던 사람이 예, 우리 아브라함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여러분 그 인생의 괴로움이 언제 왔나요? 조카 롯과의 다툼이 생겨서 벌었던 그 땅을 다 양보하고 떠나가야 할 때, 그때도 주님은 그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음성을 들려줍니다. 뭐라고요? 너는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종과 횡으로 밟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고 약속했다니까요.
아멘.
그 약속 따라 걸어간 인생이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도의 삶 가운데 지금도 내가 다 말르고 다 죽게 됐어도 나를 움직이는 말씀이 있다면 그 삶이야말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지금 말씀하시는데 지금은 어느 때냐? 이사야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붙들려갔어요. 친구도 잃어버렸어요. 더 이상 돌아갈 나라도 없어요. 절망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이 말씀한 같이 흑암과 공허와 혼돈이 가득해서 모든 내 인생의 길이 막혀버리고 끊어진 때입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하는 주님의 음성이 들렸다면 그는 드디어 살 길이 그 인생 가운데 이제 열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혼자 일을 해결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감사의 이유가 있다면 누군가 내 옆에 같이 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처럼 큰 감사가 없거든요. 바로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서 내 삶 가운데 내 이름을 부르면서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신다면 그것보다 행복한 삶이 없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일 절 말씀은 야곱아 이스라엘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느니라 하고는 두려워하지 말라. 왜요? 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하는 그 음성의 약속을 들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 없고요. 우리는 다시 살 이유가 있고요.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것이, 내 아버지가 하나님이라는 것 때문에 다시 기도해야 될 이유가 있고요.
아멘.
다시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그 광야를 뚫고 열방을 향해서 나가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모든 시작이 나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말씀이 있을 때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하는 이 음성이 있을 때 우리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세례 요한과 같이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 하나님은 누구시냐면 오늘 말씀 이 절 한번 보세요. 한번 표시해 놓으시겠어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물, 강, 불 가운데 지나가야 될 때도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여러분 뭐요?
아멘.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그런가 하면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죠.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우리를 침몰하지 못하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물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저도 이거 머리털 이렇게 많이 난 거는 다 머리 뽑혀보고 잡혀봐서 아는데, 하나는 누나랑 그냥 땅 따먹기 하다 시골에서 할 게 뭐 있어요. 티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눈깔 사탕도 없고, 그러니까 방학하면 그냥 그날 하는 날부터 싸우는 거야. 오죽하면 우리 어머니가 육성회장인데 학교 건의해서 방학을 없애게 해달라고 건의라는 거예요. 왜 눈만 뜨면 싸워요. 싸우면 그걸로 끝나야 되는데 그냥 징징 운다니까요. 그러면 재아가 재아가 밥 먹어라 그러면 안 먹는다고 막 발을 막 바닥을 치면서 이래요. 그러다가 그냥 어머니 누나 다 삼삼오 자기 각자 할 일하면 나도 그거 뭐 하나 쳐다보고 구경해요. 그러다가 어머니가 또 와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재아가 이제 밥 먹자. 그러면 그때부터 다시 우는 거예요. 다시. 그러면 결국 어머니는 지게작대기를 돌리시곤 했지요. 어머니는 짜장면을 좋아하셨어. 네, 저는 지게작대기. 그래, 그냥 그거 안 맞으려고 또 도망을 치면 어머니가 반나절 찰그머리처럼 그냥 징징대고 운다고, 저놈 새끼 저거 버릇 고쳐야 된다고 그냥 저 위에서, 어머, 난 돌 던지는 줄 알았어요? 바위를 굴리시더라고요. 우리 집이 산 비탈했는데 어머 어쩌면 그렇게 우리 어머니 사오정보다 더 능력이 대단했어요. 여자 장군. 내가 샥샥샥샥 왔다 갔다 피하면 그쪽으로는 어떻게 피할 거 알고서 어 등대기 막 막 어, 쓰러지면서 그럼 반나절 집에 못 오고 누나가 막 챙겨다 주면 겨우 밥 먹고, 고집 쓰다가 손해보는 거를 저는 시골 생활하면서 알았다니까요. 근데 그러면 괜찮은데 어머니가 옛날에 딱 요런 거 보잖아. 뭐 손꼽 뭐 이래가지고 너는 장가를 멀리 간다. 그러면 나는 어려서부터 내가 만날 배우자는 인도네시아, 필리핀, 최근에 온 미얀마 사람이 나랑 만나. 근데 제가 좀 유럽 스타일도 있어요. 그래서 저기 영국 사람 만나나 했더니 어머, 우리 집 사람을 만났어. 나는 멀리 아버지가 맨날 요거 보면 너는 멀리 장가 갈 거라 그래서 나는 어디 철의 장막을 두고 저 북한 여자랑 만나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어요. 다행히 아니었어요. 근데 어머니가 꿈자리가 안 좋다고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물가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했는데 물가를 갔다 그러면 그날 꼴깍꼴깍 빠져서 또 죽는 거예요. 아무도 없는데 일곱 살에 시골은 요렇게 푹 웅덩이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소가. 그럼 조금 들어가 보면 괜찮거든요. 조금만 갑자기 쑥 들어요. 어디서 나타났는지 우리 둘째 누님이 슈퍼맨처럼 나타나서 제가 하면서 제 머리를 그냥 확 잡아당겨 머리털 다 뽑혀가지고, 그 작은 누나랑 땅 따먹기 하다가 머리 솎아냈지. 그 다음에 또 물에 빠지면 솎아내. 솎아내면 여러분 아세요? 두 배로 늘어나요. 아니 젊었을 때는 나이 먹어서 솎아내면 이제 다시 안 나고. 그래서 제가 머리털이 이렇게 많아요. 머리털.
여러분, 물이 무서워요. 근데 그 물을 지날 때에도, 그 물이 강을 지날 때도 침몰하지 못하게 하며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타지 아니하게 하시는 하나님, 심지어는 불꽃이 우리를 사르지 못하도록 지켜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저는 내 인생 물을 건너가면 이제 끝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라 그 뒤에 강이 또 건너야 되는 일이 있고요. 그 뒤에 또 끝이 났나 했더니 아니요. 살아보니 또 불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그 과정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긴 하는데 그 뒤에 또 불꽃이 나를 사르려고 준비하고 있다. 아이고, 여러분이 제 과정 살아온 거 이제 얼추 아시잖아요. 맨날 목사님 그냥 자기 몸 건사하고 이 양떼들하고 목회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매일 병원 들락들락거리고 얼마나 힘들까 하고 저한테 위로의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 근데 하나님이 이번에는 너무 평안해 주세요. 왜요? 물도 강도 불도 다 건너가 봤고 이제는 불꽃도 나를 태우지 못하고 사르지 못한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요놈은 암새끼 요거 내가 이거 아주 대가빨이 조사버려가지고 이번에 깨부시리라 해놓고 내가 암하고 전쟁을 선포했다니까요.
아멘. 아멘.
그래서 누이들이 막 걱정이 돼서 대장검사하자 뭐 하자 서로 맨날 아침 되면 인사가 너 오늘 건강검진 가라는데 누나 다 집어치워 가긴 가야 되지만 뭘 죽으면 그렇게 무서워. 내가 그 기도하고 우리 기도하자. 그래서 우리 집안에 암이 있었던 것 같고 예수의 이름으로 다 끊어치우자 하고 선포하면서 가정 안에 평강이 왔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 하나님은 일을 하시고요. 그 하나님은 포기할 수 없고 다시 일어나 사명자의 길을 걷게 하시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끝이라고 하기 전까지는 끝이 아님을 가르쳐 주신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길을 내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살아보니까 멈춰서야 될 때가 다 있어요. 때로는 물 앞에, 불 앞에, 강 앞에 우리는 멈춰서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의 계획은 그 멈춰섬을 통해서 더 멀리 하나님을 의지해서 갈 수 있게 하는 것이지, 신, 시온의 대로와 같이 우리 인생이 날마다 열리고 열리면 여러분 아마 교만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살아가야 될 땐 하지 못한다니까요.
아멘.
그래서 계속 멈추고 내 인생에서 브레이크 걸릴지라도 우리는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하는 그 음성, 그것을 듣고 살아가는 이때가 가장 행복한 때인 줄 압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까? 사 절 말씀은 말씀하시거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보기에 우리는 누구냐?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이라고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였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대신할 생명을 삼 절에 보니까 뭐 구수와 뭐 수방인가 그렇게 우리를 대신해서 내어주었다는 거예요. 왜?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지키시려고. 그런데 이것은 신약에 와서 보니까 결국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대신할 어린 양을 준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저는 늘 제 삶 가운데 내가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 아들까지 주셨다고 하는 그 말씀, 강릉 잠수함 사건이 터져서 그 철책 안에서 이제 저녁 한 달뿐이 안 남겼는데 여기 지오피 안에서 내가 죽게 되었구나. 향로봉 지키다 국가 그냥 총격전을 하는데 마음에 얼마나 두려움이 오는지. 포켓 성경 하나를 그 가을 오늘 같은 날 이렇게 펴서 읽는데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하나님이 제 아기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확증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확증하셨다는 그 말씀이 확 오니까 이것이 내 능력이 되고 이 말씀이 내 삶에 영원히 변하지 않는 사랑이 있다면 그 사랑에 내 인생을 걸겠다고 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아멘.
그때부터 기도하면서 비록 사회생활하고 스물아홉에 신학교로 가서 전도사가 되었지만 여러분, 제가 거듭나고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그 전쟁 가운데 이백 발짜리 총탄 그냥 좋아야 공중으로 쏘고 또 쏠래니까 벌써 다 떨어졌어. 내 총에 누가 맞아 죽었는지도 모르고 난 쐈어. 수류탄 빡 그래 이미 다 썼어. 이제 다 죽게 됐다니까요. 여러분, 한 달 동안 산속에 있는데 내가 말년 병장이고 최고참인데 나는 고참들 나갈 때 쇠가 빠지게 그들 잘 해주고 총칼 만들어가지고 폐 만들어서 이렇게 해줬는데 나는 그냥 그 전쟁 가운데서 잿가루가 될지도 몰라요. 그리고 군생활도 하루 더 했어. 보급관님요, 보급관님요, 저 어떻게 그냥 뭐 유공자 되는 거나요? 그거 도장 받고 전역할까? 이랬더니 아니에요, 아니, 이제 가. 얼른 가면 집으로 연락이 온다. 그래서 난 유공자 되는 줄 알고 지금까지 했는데 어 그거 뭐 조금 내가 그냥 수당 좀 받으려 했더니 유공자 아닌가 봐요. 연락이 지금까지 안 와요. 여러분, 그래도 제가 무엇을 만났냐면 거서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내 인생 가운데 가장 위기, 물과 불과 예, 강이 기다리고 있는 그때 주의 말씀이 지금 말씀하시는 그 음성이 제게 들리자 저는 아, 그렇구나. 내가 보배롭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아들을 나를 위해서 대신 주셨다.
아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죠. 내가 가야만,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가야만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여러분에게 가르칠 걸 가르쳐 주신다.
아멘.
우리는 오늘 성령님과 함께 예배드리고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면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서 떠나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은 평안을 내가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주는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비교할 바가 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요.
아멘.
너희는 그러기 때문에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보혜사 성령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약속했어요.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자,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두려워하지 말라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오늘 말씀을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내 자손을 동쪽에서 어떻게 해요? 오게 하고 서쪽에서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라고 할 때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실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씀이냐면 회복의 날, 회복의 때가 곧 온다는 거예요.
아.
동서남북에 이끌려갔던 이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아서 하나님의 그 회복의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돌아오지 않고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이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됩니까? 이 밤에 기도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회복되어서 우리는 살게 됩니다.
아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심을 우리는 비로소 그때 보게 됩니다.
아멘.
기도했더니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야를 지키고 그를 보호하는 것들을 그는 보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지 않으면 볼 수 없었던 그것을 그는 기도함으로 나를 지키는 주의 천사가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할 때 세워질 것이 세워지고, 기도할 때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고, 기도할 때 회복되어야 될 것이 회복되고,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숨지 말고 우리는 주께서 가라고 하신 그 길을 성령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마치면서 하나님이 왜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실까요? 왜 믿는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까? 물과 불과 강, 그 불꽃 가운데 둘 수도 있는데 왜 발꿈치와 같은 야곱의 인생을 이스라엘 승리자로 바꾸시는 은혜를 주신 것입니까?
아버지.
그것은 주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있기 때문이라고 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무너져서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는 것을 주님은 기뻐할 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믿기만 한다면 어떻게 해요? 요셉이 그 옥중에 갇힐 때에도 그 애굽 사람들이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형통하였다고 하는 그 말씀이 예, 창세기에 등장한 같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백성이 있으면 어느 곳에 가든지 형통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희는 오늘 여호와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아멘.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그는 누구냐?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도록 오게 하고, 그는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을 우리에게. 그래서 믿는 자는 죽질 않아요. 왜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여러분이 환난을 당할 수 있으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미 이기었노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싸워보고서 내가 이길지 아닐지 안다고 말하는 사람은 벌써 진 거예요. 여러분, 믿고 주님께서 이루신 줄로, 응답하신 줄로 믿고 기도하라고. 믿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감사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믿음 때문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기도도야 될까 말까가 아니라 기도 응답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냐?
아멘.
이 땅 가운데 이미 주님께서 승리해놓은 그 싸움, 그 승리를 재방송하면서 살아갈 뿐, 그러나 살아보면 흔들리면서 걸어가는 우리의 걸음일지라도 그 끝에는 주님이 승리자를 안아주시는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그것 때문에 오늘 조금 더 기도하고, 그것 때문에 오늘 주님 앞에 가서 하나님, 내가 참 힘듭니다. 내 인생 가운데 주님 찾아오셔서 주님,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삶을 만지시고 일하여 달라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